안녕하세요. 곰돌곰돌 남매의 곰이입니다. 이번에 해볼 극단지는 라이벌에서 한 시간 동안 욕과 비속어, 그리고 teabagging 그런 나쁜 짓을 한번 분석해 볼 것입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염병 들어갔죠? 나이스. 친구야, 거기 숨어서 그러면 안 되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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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두 대 맞고 전투들기 싹. 이, 아니, 아, 플레이어. 나이스. 칠. 이번 판은 나쁜 말을 안 받았습니다. 모바일은 쉽습니다, 여러분. 저격수만 안 들면 되지. 스플래시. 아레나 언제가. 그냥 리볼버. 못하는 척을 해야겠다, 그냥. 못하는 척을 해야 더 그걸 것 같아요. 어디 있어? 같은 무기로 싸워주지. 카타나는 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소를 안 켰구나. 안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무기로 널 덤벼주지. 아, 안 봐줘, 이제. 나이스. 카타나면 네가 못 맞춰주는데. 어떤 대신. 어. 헤드. 헤드. 친구야, 채팅을 해야지, 채팅. 채팅을 삼백십삼 렙. 컴퓨터. 역시 고렙은 컴퓨터다. 오토. 어, 댓글을 씁니다. 댓글을 써요. 댓글을 쓰는 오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할 말 더. 나이스. 오토로 처리를 해줬어요, 아주 그냥. 오토빠?
너는 그냥 pay to win 빤데? 아이고, pay to win. 없애야 돼, pay to win. Moving이 어렵다, 모바일이어서. Teaming까지. 어, 이 녀석. Teaming해라, teaming. 그치. Teaming 아주 열심히 하고. Easy하네. 오, 벌써부터. Nice. 오토발. 역시, 아, 자동사 썼다. 와, 카타나. 오, 나빴다, 정말. 컷. 이 친구 뭐하는 거야? 어, 아. Nice. 일 초 컷을 내버렸, 일 초 컷을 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auto면 뭐 할 수 있어? 아, 너무 아파. 오케이, 활이 좋고. 이게? 장전을 빨아. 아, headshot. 너무 무서워. 여기 있지? Nice. 아, 헤드. Nice. 이 친구는 착한 친구였습니다. Auto를 쓰긴 했지만 저도 auto이기 때문에 더 알피지 나를 얼마나 얕보는 거지. 안 돼. 미친. 이게 맞아요? 데미지 이게 맞나요? 무섭습니다. 알피지 데미지 왜 이래? Nice. 콤보 넣어주면서. Nice 헤드. 아, 뭐야? 우리 화염병 있는데 왜 들어가? 맞다. 어, 망했다. 아, 피.
오케이. 오, 인성질. 못하는 척을 해야 인성질이 나오는 거죠. 어, 인성질. 오, 오, 그래도 나왔어요. 인성질 해라. 왜 뒤로 빠져? 오, 티베깅. 활. 무서워. 활을 왜 들어? 아니, 리볼버는 왜 또 들어? 너 칼, 아! 나이스. 와, 어, 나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바로 대기샷. 나이스. 상대방아, 나 오토 껐어, 지금. 어, 와, 장난하나. 어, 아니, 저기요? 예? 이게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와. 와, 여러분 벌써 십 레벨이 올랐습니다. 요즘에 레벨이 엄청 빨리 오르네요. 아, 그리고 저 저번에 어몽어스 좀 했거든요. 어몽어스. 제가 유튜버라고 하니까 또 시청자 여러분이 사진 좀 찍어달라고, 누구는 또 엄마 나 티비에 출연한대 이러고 난리가 나, 난리가 났었어요. 그렇게 난리까지는 아니고, 그래서 편집 사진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두 장.
자, 보셨나요? 여러분은 이제 티비에 나왔습니다. 아, 참고로 유튜브는 티비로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 이거 무기 픽셀 왜 이래? 씨, 이름 왜 이렇게 길어져?
Kolewa P M F P C M F M W S E I.
콜레오아 암프컴프세이.
이게 무슨 이름이야? 아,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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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나가야지. Nice. Nice. 활, 새총, 전투도끼, 씨포가 그냥 nerf해야 되는 조합이에요. 어디 갔어? 나갔어. 더 악질이 찾아와야 될 텐데. 그치. 그로 이러시는데 잠깐만 나갔어. 빡쳐서 나갔어. 일 미터 팔십삼 렙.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깁니다. 어, 봐봐, 못 이겨요. 이거 어떻게 이겨? 아니. 아니. 어, 깜짝 놀래라. 와. 어, 티맨을 해? 아, nice. 아니, 저거 왜 이렇게 세? aim은 또 왜 이렇게 좋아? 와. Nice. 아까 인성질한 반성을 해라. Nice. 못 이깁니다. 제발 인성질을 잘하는 친구. 아니. 와, 잘한다. 인성질 안 할 것처럼 보여. Nice. 아, 어. 와. Nice. Nice. 아, 아, 아. 들어야겠습니다. Nice.
나이스. 미안해. 한마디를 해야겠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우리 나갔어. 자, 오늘 이렇게 나쁜 말을 하는 악질 잼민이들을 검토해봤는데요. 나쁜 사람들 한 시간 동안 한두 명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게임하다가 그 악질 만나지 말고 조심하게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설마 여러분들이 악질인 건 아니죠? 여러분도 그런 행동 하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